오늘은 TV를 보거나 쉴때딱 3분만 투자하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핵심 손가락 운동 1편입니다. 손가락은 제2의 뇌라고 합니다. 뇌의 체성 감각 지도에서 손과 얼굴은 압도적으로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만큼 손가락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뇌의 감각 운동 영역이 강하게 활성화되기 때문입니다. 양손을 펴고 엄지로 검지, 중지, 약지, 새끼를 순서대로 눌러주세요. 다시 역순으로 새끼, 약지, 중지, 검지로 돌아옵니다. 처음엔 천천히 익숙해지면 속도를 올려도 좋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정확한 접촉, 즉, 내가 자극을 정확히 인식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이제 한 수준 올려서 왼손은 검지, 중지, 약지, 새끼 순서로 동시에 오른손은 3개 약지, 중지, 검지 순서로 눌러주세요. 즉 양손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며 교차 자극을 줍니다. 이 교차 운동은 뇌의 양쪽 방구를 동시에 더 강하게 활성화할 수 있어 효과가 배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